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믿기 힘든, 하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기쁘고 기억에 남는 순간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해요. 바로 제 연금 복권 당첨 이야기입니다. 복권을 사면 운이 좋으면 당첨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실제로 일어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저는 평소에도 복권을 자주 사지는 않아요. 하지만 길을 가다 복권 판매점이 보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항상 연금 복권 오천 원어치를 사곤 했어요. 그게 제 작은 취미 같았죠. 당첨되면 좋겠지만 그럴 일은 없겠지라고 생각하면서도 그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재미있고 기분이 좋았어요. 그날도 그런 날이었어요. 남자친구와 함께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길을 걷다 복권 판매점을 지나쳤죠. 남자친구는 이번에는 로또 사야겠다며 로또 복권을 사겠다고 했고 저는 늘 하던 대로 연금 복권을 오천 원어치 샀어요. 사실 그때도 특별한 기대는 없었어요. 그저 가볍게 즐기는 느낌이었죠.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즐기고 복권을 사며 기분 좋은 하루가 지나갔어요. 그런데 그 후 며칠 뒤에 우린 다시 그 복권 판매점 근처를 지나게 됐어요. 그때 저는 문득 그 복권이 생각나서 내가 그 복권을 사지 않았나 하고 떠오른 거죠. 그렇게 복권 판매점 앞에 다시 서서 저도 모르게 그날 산 연금 복권 당첨 번호를 확인하게 되었어요. 그 순간 숫자가 하나하나 눈에 들어오더니 내 마음속에선 설마 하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일 등, 이 등? 동시에 당첨? 믿을 수가 없었죠. 순간적인 충격으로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어요. 이게 정말 내 복권 맞나? 싶어서 한 번, 두 번, 여러 번 다시 확인했죠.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때의 제 기분은 정말 뭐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혼란스러웠어요. 당첨이 된 건가? 그게 정말 내 현실이 된 걸까? 그래도 그 순간 바로 자리를 떠날 수 없었어요. 너무 흥분되고 믿기지가 않아서 그래서 일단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카페로 가기로 했어요. 차 한 잔을 마시며 잠시 진정하자고 그렇게 우리는 카페에 들어갔죠. 그렇게 차를 마시며 잠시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했어요. 뜨거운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조금씩 진정해가고 그제야 내가 맞닥뜨린 이 현실이 점점 실감이 났습니다. 그게 바로 내게 일어난 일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기쁨과 놀라움 두 가지 감정이 뒤섞여서 마음이 정말 폭풍처럼 휘몰아쳤어요. 그래도 처음에는 잘못 본 것일까 싶어서 다시 한번 또 한 번 확인했죠.
아니, 이건 분명히 내 복권 맞고 그 번호가 정확히 일치하는 걸 확인했을 때 정말 그 순간 저는 그야말로 하늘을 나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정말 기쁘고 또 너무 신기하고 믿기지 않아서 그 순간 잠시 말을 잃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작은 오천 원어치 복권이 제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은 전혀 상상하지 못했거든요. 그날 저녁 가장 먼저 남자친구에게 이 소식을 전했어요. 처음엔 믿지 못하는 눈치였죠. 뭐? 진짜? 그가 깜짝 놀라면서도 그 기쁨을 함께 나누려고 했어요. 서로 너무 행복하고 놀라워서 그 순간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후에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그들도 너무 놀라워하며 축하해 주었죠. 하지만 그때마다 이게 현실이구나 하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들었어요. 정말 제가 상상했던 복권 당첨이 이렇게 일어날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 후로 저는 조금씩 당첨금을 어떻게 사용할지 고민하게 됐죠. 당첨된 그 순간 그 기쁨만큼이나 이제 무엇을 할지 고민하는 시간이 또 다가왔어요. 누구에게 나누어 줄까, 여행을 가면 좋겠다, 아니면 집을 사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갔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순간의 기쁨과 행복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는 거예요. 복권 당첨, 그것은 단지 금전적인 변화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보다 더 큰 의미는 내 삶에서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게 된 거죠. 여러분, 복권은 결국 운이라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어요. 운이 따랐다면 그 기회는 누구에게든 찾아올 수 있는 거죠. 작은 기회가 큰 행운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 이 경험을 통해 깨달았어요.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